내 인생은 내 것, 주인공은 나야. 진짜 치 아니고 씨, 치. 그러니까 못하다가도 기회만 하면 잘하게 들려. 자, 오늘 초대 가수 노래를 오늘 배울 거예요. 이따 나와서 말씀 서로 나누겠지만, 제가 웬만한 가수들, 이게 상당히 건방진 얘기인데, 웬만한 가수들 노래 잘하는 가수 노래 듣고 소름 끼치고 그런 적이 없어요, 저는. 웬만큼 잘한다는 가수 그냥 그렇게 들리는데, 이 가수를 들으면 소름이 끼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수예요. 정말로. 이게 이례적인 말씀이 아니에요. 그 가수의 노래인데, 트로트 X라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많이 알려졌지만, 진짜 노래 잘하거든요. 오늘 그 가수의 노래가 노래책에 실렸답니다. 남일대. 페이지 수는 2쪽에 있습니다. 남일대. 남일대. 좀 예사롭지 않게 이 가수 노래를 하다 보면 이름이 남이에, 남이에. 우리 마누라 이름이 미예요. 우리 마누라 세상에 없거든요. 전 세상에 없어요. 제 마누라가. 성은 다릅니다. 이름이 똑같아, 미예. 어쨌든 가수 이름 뭐 본명 쓰지 않는 경우도 많지요. 자, 달빛이 부서지는 남일대 바닷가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구슬픈 가야금 소리, 애간장만 녹인다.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짝을 잃은 갈매기야. 님 그리워 나 여기 왔다. 보고 싶어 나 여기 왔다. 추억의 남일대 파도 속에 내 서름 던져버리고 돌아선 남일대. 남의 사랑을 주제로 한 노래라고 하더군요. 남일대가 어디 있냐? 사천이라는 거 아세요? 사천. 삼천포 바로 옆에 사천이에요. 지금 삼천포랑 사천이 다 통합이 돼 있잖아요. 그죠? 잘 나가다 어디로 빠진다고? 삼천포로 빠진다는 얘기 있었어. 근데 바로 옆에 사천에 그 얽힌 노래라고 합니다. 자, 이 노래 제가 한번 해봐드릴게요. 여러분은 여자 음역 그대로, 가수 음역 그대로 쥐만이 나가면 목 터져서 안 돼. 그래서 반음을 내려서 하는 거예요. 남자인 제가 이 노래 음역이 상당히 음역이 높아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달빛이 부서지는 남일대 바닷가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구슬픈 가야금 소리 애간장만 녹인다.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작은 할매야. 님들이 왔나 여기 왔나 보고 싶어 여기 왔나 추억의 날일때 파도 소리에 내 사랑 던져버리고 돌아서는 날일때. 아이고 목아지야. 목이 아파. 사람이 딱 50년만 더 있으면 안 아픈데. 자, 배워보자 말이에요. 자, 노래는요, 정박자가 있고 쉬는 박자가 있어요. 이 노래는 쉬는 박자가 없이 들어간다. 1, 2, 3, 4, 다리 아주 척 달빛이 새네 달빛이. 그 다음에 한번 쉬세요. 하나, 부서지리 시작. 부서지리 시작. 부서지리. 그 다음에 남일대 바닷가에 시작. 남일대 바다. 바다 좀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남일대 바, 남일대 바 시작. 남일대 바닷가에. 잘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시작.
어디선가 들려오는
들려오는, 이거는 영주 노래예요. 영주에 무슨 동이 있는지 몰라. 동까지 구체적으로 얘기 못해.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건 풍기 노래예요. 어디선가 들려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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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박자 같습니다. 들려오는 시작. 들려오는 시작. 어디선가 들려오는 시작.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 다음에 구슬픈 가야금 소리 시작.
구슬픈 가야금
구슬픈 이렇게 하는 시시라 소리가 구슬픈 가야금 소리시다. 구슬픈 가야금 소리가 애간장만 녹인다. 시작. 애간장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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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애간장만. 애간이 팔분음표 두 개니까 한 박자예요. 그리고 장도 한 박자예요. 같은 이 거리란 말이야. 뭐라고 했어요? 박자는 음의 길다 그랬으니까 같은 길에 애간장만 시작. 애간장만 반박 쉬고 녹인다. 시작. 녹인다. 나좀 치다봐. 녹인다. 시작. 녹인다. 아무리 선비의 동네라 그래도 그렇지. 양반의 도시고 선비의 동네고 에이씨. 표현이 없어. 이놈의 동네는 어떻게 이렇게. 애간장만 녹인다. 우울, 우리가 소리음이라는 게 있어. 울지 마라 경망스럽잖아요. 그렇죠? 우울 훌 소리요. 우 봐봐. 시작. 울지 마라. 울 시작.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잘하시고요. 짝을 잃은 시작. 갈매기야 시작. 갈매기야. 여덟 박자야. 죽을 때까지 가봐. 네? 어디? 짝을 잃은 시작. 짝을 잃은 갈매기야. 아무도 안 죽었잖아. 여기까지 가볼게요. 힘차게 해주세요. 달빛이 새내가 부서지 새내가 나일 때 하나 둘 셋 넷 어디선가 들려오는 구슬픈 가야소리 애간장만 녹인다. 하나 둘 셋 넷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짝이 하늘에. 잘하시구나. 눈물이 난다 여기 왔다 시작.
님 그리워 나 여기 왔다.
좀 힘 좀 써봐. 님 그리워 나 여기 왔다. 시작.
님 그리워 나 여기 왔다.
보고 싶어 여기 왔다. 시작. 보고 싶어 여기 왔다. 그 다음에 옆에 짜고 가서 하나 추억의 남일대 시작. 추억의 남일대. 추가 보니까 정기분만 두 박자니까 한번 쉬고 추가 길어요. 하나 추억의 시작. 추억의 남일대. 잘 쉬고 하나 파도 소리에 시작. 파도 소리에 내 손 던져버리고 시작.
내 손 던져버리고.
잘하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하나 돌아서는 시작.
돌아서는
돌아서는 돌아서는 시작.
돌아서는
내 조리를 치다. 돌아서는 시작.
돌아서는
남일 때 시작. 남일 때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봅니다. 힘차게 들어가시겠습니다. 달빛이 샌대가 불사지 남일 때와 하나 둘, 셋, 넷. 어디선가 들려오는 구슬픈 타협소리 애간장만 녹이며 하나, 둘, 셋, 넷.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짜린 할배야 님들이 여기 왔다. 보고 싶어 여기 왔다. 추억의 남일대 샌내 파도소리에 샌내 내 손 던져버리고 돌아서는 나 에이씨 에이씨 돌아서는 나 완전히 조직비 있다. 한번 쉬어야 돼. 끌고 가셔야 돼. 돌아서는 나. 요 사이 인터벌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무슨 파라고? 여러분 무슨 파? 마카파. 돌아서는 나 아이씨. 돌아서는 반복 추행이 돼요. 시작. 돌아서리 남일대. 꺾는 것은 여러분이 손실로 꺾으셔요. 꺾는 사람들이 있고 못 꺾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요거까지 이제 추행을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린답니다. 남일대 소리 꺾겠습니다. 남일대. 돌아서는 갈게요. 셋, 넷, 돌아서리 남일대. 2절 가서 1, 2, 셋, 별빛이 셋, 넷, 쏟아지리 셋, 넷, 남일대 바닷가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슬픈 가야소리 내 눈물만 추억이라. 1, 2, 셋, 넷, 울지 마라 울지 마라 길은 둘, 셋, 넷, 추억 찾아 발길 따라 눈물을 남일대 파도 소리에 내 힘을 붙잡아리고 돌아서리 한번 더 돌아서리 박수 함성! 이제 니네끼리 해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얼마나 선생의 존재가 가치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일이야. 제가 노래교실을 많이 해요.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핀잔을 드리는 게 아니야. 이거는요, 여러분이 내 시간이고 내가 흡족하면 행복한 거예요. 그렇죠? 누가 나한테다가 행복을 갖다 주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공감하고 내가 즐기고 내가 거기 심취해서 노래 열심히 하시고 그러셔야지. 뭔가 의식이 돼, 이 동네는. 내가 소리 지르고 막 이러면 옆에 어떤 아줌마가 날 쳐다보는 거 같고 그럴 필요 뭐가 있어. 나 처음에 와서 진짜 놀랐어요. 안동 KBS 시작을 하는데 서울에 세상에 500명짜리 노래교실을 버리고 와야 되는 거야. 시간이 너무 없잖아요. 월, 화, 수 쭉 노래교실이 다 있는데 어느 곳에나 아예 팽개치고 안동에 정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매주. 그 월요일이었답니다. 그래서 500명짜리를 버렸어요. 과감하게. 서울은요 다 돈을 받습니다. 그치요? 아시다시피 회비를 받아요. 근데 저는 뭐 일반적으로 다 3만 원 다 받거든요. 저는 3만 원짜리 교실이 없어요. 금동하 교실 회원들은 무조건 5만 원이에요. 그럼 2,500만 원을 버리고 가야 되는 거. 돈으로 생각하면 억울하지요. 그래서 감히 버리고 왔어요. 오기 전주에 최성수 아시죠? 가수. 최성수가 안동 KBS 공개홀에서 공연을 했대. 우연히 통화가 됐어요. 형 거기 가지 마. 왜? 거기 진짜 완전 정말 깡산이야. 그러니까. 왜? 박수가 아무도 안 나오고 아무리 박수 유도를 해도 박수가 안 나오는 동네야. 죽은 동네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더 기가 막혀. 야, 너 노래 듣고 박수 칠 노래가 어디 있냐? 아직도 내게. 응? 처음부터 노래 느려 터진 노래밖에 없는데 그 노래 듣고 누가 박수를 치겠어? 그랬더니 형, 나 기쁜 노래 사랑 주고 풀림 사랑 주고 빠른 노래 많잖아. 그 노래 했는데도 박수를 안 치더래. 그래서 박수 치세 했더니 딱 세 번. 이거 말더래. 걔 말인즉슨 그하고 걔 굉장한 변화를 지금 시켜놨지요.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 좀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건 두 달 하고 또 살아났다가 한참 있다 또 오고 하니까 이게 좀 습관이 안 된 거예요. 아무튼요, 박수치 신나게 노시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저 잘 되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이 노래는 빠른 노래는 아니에요. 그죠? 정통 우리 트롯인데 느린 노래지만 좀 감흥을 가지시고 좀 심취하시길 바랍니다. 달빛이 부서지는 남일대 바닷가가 아니더라도 바닷가에서 그 새끼하고 손잡고 거닐었던 그 기억도 한번 생각하고 이거 막 박수치고 난리야. 지가 그랬나 봐. 지금 같이 사는 새끼가 아니지? <laughs> 자, 여러분끼리 가가 박자 짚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수 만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넷, 푸른 사진. 셋, 넷, 좋다. 하나, 둘, 셋, 넷. 어디서 좋아요. 셋, 넷, 우리 셋, 넷, 박수 한쪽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1, 2, 3, 셋, 넷, 셋, 넷, 셋, 넷, 셋, 넷, 둘, 셋, 넷, 셋, 넷, 셋, 넷, 돌아서는 셋, 넷, 박수! 조금 전에 남해시 담당도 유튜브 방송 찍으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여기 이제 요즘 오시는 분들의 연령, 그 나이의 분포를 보면 예전에 제가 처음 노래교실 때 30대도 많았어요. 30대. 그때 저도 뭐 어린 나이였으니까. 근데 요즘은 제일 어린 사람이 자우간 60대는 아가씨요. 아가씨가 뭔 뜻인지 아세요? 삼행시를 한번 해볼게요. 얘네 운을 떼줘봐. 아부터 시작. 아가씨가 오네. 가까이 오네. 18내 마누라네. 눈이 아파가 가까이 오니까 내 마누라야.